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반드시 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인하공업 전문대학교에 있어서 여러분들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항공과는 우리가 책임진다.
항공과는 우리가 책임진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
로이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면접 답변을 만들면서 인하공업 전문대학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 굉장히 어렵고 난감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학년부터 이 학년까지 졸업하는 그 과정에서 어떤 교육과정을 겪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요.
네, 그리고 동아리나 대외 활동 관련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인하공업 전문대학이 추구하는 교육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세계 항공업계를 선도하는 글로벌 명품 항공 객실 승무원 양성.
자, 여기에서는 일단 객실 승무원 양성, 글로벌 이런 단어가 들리죠. 서비스와 안전, 글로벌 역량 이 세 가지를 탄탄하게 잡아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다양한 외국어 구사 능력과 세계 문화 이해를 통한 세련된 매너 습득. 두 번째, 창의와 융합을 기반으로 한 문제 해결 능력 함양. 세 번째, 항공이론 실무 실습과 서비스 현장 교육 중심의 전문 항공 서비스 인재 양성.
음, 이렇게 세 가지 목표를 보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학과에서 어떤 부분을 추구하는지를 알게 될 거고, 이 부분을 답변에 활용하시면 충분히 교수님들의 마음을 좀 사로잡을 수 있는 답변이 될 거예요. 자, 우선 일 학년 일 학기 들어가서요, 저희가 전공 실습 과정을 보면 총 다섯 가지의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항공객실 일상 안전관리, 항공기내 방송 실무, 항공서비스 업무 기본, 비행 전 객실 서비스 실무 실습, 기본 매너와 이미지 메이킹. 실제로 인하공업 전문대학은 뭐 이론 관련된 수업들도 많지만 실무와 실습을 둘 다 경험하면서 실제 승무원으로서 그 역량을 좀 고루 갖출 수 있게 도움을 주고요. 모든 서비스와 안전 매뉴얼은 대한항공 매뉴얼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입사했을 때 교육에 빠르게 적응하고 좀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일단 일 학년 일 학기에서 가장 중요한 실습 과정을 저는 뽑아본다면요, 이제 기내 방송 실무. 왜냐면 이제 기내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배운 사람과 배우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확실하게 크고, 또 이건 입사 후에 바로 객실 승무원이 되어서 등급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기내 방송 실무가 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기본적인 이제 매너와 이미지 메이킹을 배우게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은 학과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승무원다운 그런 attitude와 appearance를 다듬는 것을 좀 전문적으로 배우게 될 것 같고요. 또 항공객실 일상 안전관리라고 해가지고요, 이 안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이론을 좀 배운다. 항공기 구조 이런 것들을 아마 실제 mockup 내에서 배우게 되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비행 전 객실 서비스 실무 실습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요, 우리가 비행을 하기 전에 탑승하고 좌석 안내하고 승객들 짐 정리하고 뭐 가능하다면 PAX 브리핑이라고 해서 이제 그 안전 시연하는 거 있죠. 거기까지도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이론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론 과정에는 세 가지 과목이 있습니다. 영문 이해 초급, 영어 청취 초급, 영어 회화 초급이 있습니다. 객실 승무원에게 또 중요한 역량이 또 외국어 역량인 만큼 이런 영어 역량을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과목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선 일 학년 일 학기에는 이 모든 과정의 초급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어휘력, 독해력, 그리고 리스닝 능력, 그리고 회화 능력, 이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역량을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쌤이 이제 이전에는 토익 강사였어요. 아마 이 과정을 봤을 때는 토익 점수 육백 점, 그리고 토익 speaking으로 친다면 레벨 육 정도를 목표로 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미리 그걸 취득해서 어필하는 거 도움 되겠죠. 자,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 전공 실습 과정을 보면요. 총 여섯 가지 전공 과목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비행 중 기내 음료 서비스, 비행 중 객실 서비스 실습, 면접 실무, 항공객실 비상 안전관리, 항공객실 영어 회화 초급, 항공 기내 방송 실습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 비행 중 기내 음료 서비스는요, 식사 서비스가 아니라 음료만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에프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식사 서비스 전에 음료만 따로 서비스를 제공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배우게 되는 것 같고요. 비행 중 객실 서비스 실습하면요, 이제 이륙 후부터 착륙 전까지 객실 승무원의 모든 서비스와 안전 업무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실제로 막 해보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을 하게 될 거라라는 것에 배우는 거고요. 그리고 좀 특별한 게 면접 실무가 있네요. 실제 이제 면접을 보게 될 텐데 객실 승무원 지원하기에 앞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들이 이런 attitude를 좀 잡아주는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수업에 뭐 테디쌤과 로이쌤과 같이 면접 전문가들을 모신다면 제가 합격 정말 많이 시키거든요. 객실 승무원의 거의 뭐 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 항공업계 왕. 자, 그리고 항공객실 비상 안전관리인데요. 앞서서 배웠던 일 학기 때는 안전에 대한 기본적인 걸 배웠다면 실제로 여기에서는 의료장비, 보안, 비상 상황 시에 즉각적으로 대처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뭐 가능하다면 비상 탈출, evacuate 이런 것까지도 배우게 되겠죠. 그리고 항공객실 영어 회화 초급은요, 아까 로이쌤께서 일 학기 때 말씀하셨던 그런 기초 과정을 이제 기내에서 적용해 보면서 기내에서 실제로 승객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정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 기내 방송 실습은 이제 일 학기 때 배웠던 기내 방송 관련된 중요한 포인트들을 실제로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일 학년 이 학기 전공이론 과정에는 총 다섯 가지 과목이 있습니다. 영문 이해 중급, 영어 청취 중급, 영어 회화 중급, 그리고 영어 이외에 그리고 항공 일본어 기초와 항공 중국어 기초가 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영어 과목 중에서 한 단계 level up이 된 중급 과정을 배우게 되는데, 특히 영어 회화 같은 경우에는 기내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그런 영어들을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면서도 조금 더 편안한 서비스, 외국인에게도 조금 더 편안한 서비스, 그리고 자신감 있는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관련된 과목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일본어와 중국어가 있는데 특히 우리 엘씨씨 같은 경우에는 일본 노선, 중국 노선이 정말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어, 중국어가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어, 확실한 이런 역량을 갖추게 된다면 앞으로 입사 시에도 많은 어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교양 과정에 세 과목이 있는데 이런 서비스 마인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서비스인으로서 갖춰야 할 마음가짐 같은 부분을 배울 수 있겠죠. 대인관계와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사람을 상대하고 또 많은 수많은 동료들과 함께 근무를 하다 보면 기본적인 의사소통, 대인관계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적합하겠죠. 이런 부분에서 기본적인 지식, 좀 더 원활한 소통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승무원에게는 또 중요한 역량 중 하나가 건강한 체력이겠죠. 이런 부분도 학교에서 많이 케어를 해주네요. 그래서 승무원으로서 이런 기초 체력부터 찬찬히 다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학년으로 넘어오면요, 이제 전공 실습 과정이 일 학기 때는 총 여섯 가지, 비행 중 기내식 서비스, 응급환자 대처법, 착륙 전 여객 운송 실무, 그리고 항공객실 영어 회화 중급, 객실 서비스 대화법, 면접 실무 실습 배우게 되는데요. 비행 중 기내식 서비스는요, 말 그대로 에프에스씨에서 제공하는 어 이제 기내식 서비스 제공하는 것을 아마 실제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인하공업전문대학교 안에는요, 이제 입구에 보면 보잉 칠이칠 항공기 있잖아요. 즉 아마 그곳에서 실무 실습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고요. 응급환자 대처법은 이제 실제로 응급환자가 발생했을 때 뭐 부목법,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련된 자격증을 한번 취득하고 교육 수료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착륙 전 여객 운송 실무 같은 경우에는 또 지상직으로 근무하셨던 로이쌤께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자, 여객 운송 실무라고 하면 객실 내에서의 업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여객 운송에 관해서 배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티켓 예약 발권 같은 것도 있겠지만 운송과 운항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과 이론들을 배우면서 앞으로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부분에서 많은 이해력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 회화 중급은 조금 더 외국인 고객들과 원활하게 대화 소통할 수 있는 기내 안에서의 실무 능력, 그리고 객실 서비스 대화법은 이제 승무원으로서 어떤 서비스 화법 이런 것들을 좀 배우게 되는 것 같고요. 면접 실무 실습은 이제 면접 능력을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교수님들, 면접은 저희가 전문입니다. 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전공 이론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국제문화 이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많은 외국을 다니고 다양한 국적과 문화의 승객을 기내에서 직접 응대를 하려고 하면 단순히 언어 능력뿐만 아니라 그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그 문화에 대한 배려를 직접 보여드린다면 더 큰 고객 만족을 만들어 드릴 수 있겠죠. 또 영어 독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토익에서 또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독해 파트를 또 놓칠 수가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실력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항공객실 중국어, 일본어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중국어, 일본어 과정에서는 기초 부분을 다뤘다면 이번 과목에서는 실제로 객실 내 여러 상황에 적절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과정입니다.
네, 이 학년 이 학기 전공 실습 과정, 이제 이론 과정은 다 세 개씩 세 개씩 있습니다. 보면 이제 전공 실습에는 객실 승무 관리 업무, 비행 후 객실 서비스 실습, 고객 만족 서비스. 사실 이제 이거는 뭐 굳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엄청나게 배울 것을 찾는다면 객실 승무 관리 업무, 그러니까 객실 서비스 규정과 객실 안전 규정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는 과정, 아마 씨오엠이라고 할 거예요. Crew Operation Manual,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배우게 되는 것 같고요. 비행 후 객실 서비스는 별거 없어요. 이제 유실물 점검, 이제 엘비라고 합니다. Left Behind라는 거, 그런 남아있는 물건들 좀 찾고 위험물 찾고 이런 것들 하는 거고요. 비행 후 보안 점검, 그리고 이제 고객 만족 서비스는요, 그냥 뭐 서비스법에 대해서 배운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어떤 서비스 마인드 함양에 이어지는 과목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가벼운 마음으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가지 또 전공 이론 과정에서는요, 인문학의 이해, 시사경제, 인터뷰 영어 있습니다. 인문학이라는 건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가장 필요로 되는 기초 학문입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은 일반 대학교에서도 사실 교양 과목으로 늘 배우고 있기 때문에 또 기본 지식 소양을 위해서 아마 이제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구성해 준 것 같고요. 시사경제도 마찬가지죠. 뭐 시사에 대한 경제를 알고 있는 지식 자랑도 될 수 있겠지만 이런 세계적인 흐름과 트렌드를 읽을 수 있다는 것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고객 만족과 안전을 책임지는 승무원, 글로벌 역량을 갖추는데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뷰 영어 같은 경우에는요, 스피치 패턴은 알고 질문을 듣고 대답할 수 있는 회화 능력, 그러니까 굉장히 instinct하게 즉각적으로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할 수 있는 정말 conversation skill을 극대화하기 위한 부분인데 아마 이렇게까지 하려면 여러분들이 대외적으로도 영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어 교양 과정에 보면요, 뭐 영어 회화 주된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영어 관련된 과목 중국어, 일본어를 기본 베이스로 좀 많이 깔고 간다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은 인하공업 전문대학교를 졸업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대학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인하공전 항공운항과의 전공 동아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세 가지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엔엠, 그리고 브이오에이, 그리고 에이씨씨라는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엔엠 같은 경우에는 Etiquette and Manners의 약자로서 서비스 전문가로서의 자질, 소양을 갖춘다라는 목적인데, 객실 승무원으로서 기본적인 소양과 자질을 갖춰 나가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교내외 다양한 활동에 참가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봉사활동이라든지 공항 견학이라든지 그리고 또 항공사 마케팅 같은 부분에도 참여했던 경험이 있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는 브이오에이라는 동아리입니다. 보아라고 하는데 이 동아리는 항공운항과의 홍보 동아리입니다. 단순히 학과를 홍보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인하공전 항공운항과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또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다양한 입시 정보라든지 그런 꿀팁들도 알려준다고 하니 에스엔에스 계정도 팔로우하면서 보신다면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에이씨씨라는 동아리가 있습니다. 최근에 생긴 동아리인데요. 이 동아리의 목적은 확실합니다. 국내 항공사 취업이 아닌 해외 항공사 취업, 외국 항공사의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 친구들이 영어 이력서 작성법부터 또 영어 인터뷰 이런 부분에서 함께 이제 뭐 정보도 공유하고 또 스킬도 공유하고 또 능력을 키워나가는 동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대외 활동 부분들로 본다면 이제 사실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개가 인턴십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학교와 연계된 산업체에서 십육 주 동안 인턴십을 수행하는 프로그램인데, 사실 이제 국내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막 키자니아와 같은 그런 업체들과 좀 협약해서 근무 경험을 쌓는 것을 제가 좀 알 수 있었는데, 저는 이왕이면 좀 가능하다면 호텔 혹은 공항 혹은 가장 좋은 건 해외 인턴십도 가능하거든요. 해외 서비스 현장에서 실제 글로벌 마인드와 서비스 attitude와 에티켓을 습관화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인하공업 전문대학교의 가장 좋은 장점인 대외 활동이라고 하고요. 이제 홍보대사 활동이에요. 인하랑이죠. 사실 이제 이번에 인하랑 새롭게 뽑힌 친구들 중에서도 사실 제 학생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자랑스럽고 이렇게 홍보 모델로도 보여지고 여러 뉴스 기사로도 제가 봐서 너무 반가운데, 그만큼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이 대회에서 보여지는 데 있어서 명확한 보이스와 목소리, 자신감, 이 활기찬 에너지, 이걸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학과를 넘어서 이 학교 자체를 널리 홍보하는 활동이죠. 어떤 조직에 소속되어서 누군가에게 이 정보를 전달하고 내 애교심, 자부심, 자신감을 보여줘서 이 사람의 마음을 이끌 수 있다면 이 사람은 반드시 기내에서 고객 만족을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전공 수업 과정, 그리고 이제 동아리 활동, 대외 활동까지 알아봤는데, 이거면 거의 이제 이 년 과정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들 거의 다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듣고 나서 어떻게 답변을 만드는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원하는 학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은 아무래도 기본 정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시간 나는 대로 학교 홈페이지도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양한 정보들 한번 모아보면서 확실한 본인의 관심, 본인의 애정을 면접관님들께 어필한다면 충분히 아, 정말 우리 학교에 오고 싶어 하는구나, 정말 우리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하겠구나 라는 마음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어쨌든 이제 수시 일 차가 별로 남지 않았어요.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저도 이제 로이쌤이랑 함께 스파르타, 초초 스파르타 정말 열심히 달리고 있거든요. 저희는 다르거든요.
인하공업전문대학 수시 일 차 때 아마 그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조만간 이제 초초 스파르타도 한 반 정도 딱 마지막 면접 직전까지 할 수 있는 친구들 어, 모집할 예정이니까 관심 갖고 기다려주시면 여러분들 합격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